안녕하십니까, 김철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행정학도를 위한 공공경제론 제3강의 네 번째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7원리, 경쟁시장은 대체적으로 효율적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경쟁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경제 원리에서 주장하는 수요와 공급에 맡겨라. 이 시장에 돌아가는 대로 맡겨라. 그러면은 자원 배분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 우리 사회가 더 잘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신념을 담고 있는 시장경제 원리 또는 신자유주의의 원리를 대표하는 그러한 이론적인 배경이 되는 것이고, 아담 스미스가 주장한 invisible hand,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한 이야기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장에는 소비자와 생산자가 함께 활동을 하고 있다고 그랬죠. 이 시장에서 소비자는 어떻게 행동하는가, 미시경제학적으로 이렇게 그 행동을 자세히 관찰해 보니 소비자는 utility maximization, 효용 극대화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더라, 그런 것이죠. 소비자는 시장에서 자신의 효용 극대화를 위해 모든 행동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경제 원리라고 하는 것은 소비자 원리로부터 시작하는데, 소비자는 동일한 가격이라면 최상의 품질을, 동일한 품질이라면 가장 낮은 가격의 제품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완전히 흥청망청 쓰는 부자가 아닌 바에는, 부자가 아니다는 얘기는 제약 조건이 주머니에 돈이 딱 정해져 있어요. 부자들은 제약 조건이 없어요. 은행에 돈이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고민하지 않아요. 그러나 제약 조건이 있는 사람, 즉 예산 제약, 나에게 한 달 월급이 예를 들면 200만 원이다. 한 달 용돈이 40만 원이다. 이렇게 제약 조건이 있는 사람이라면 동일한 가격이라면 최상의 품질을, 동일한 품질이라면 가장 낮은 제품에 낮은 가격의 제품을 찾게 되죠. 그래서 인터넷상에서는 각종 가격 비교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 비교 사이트를 쫙 보고 또 뭘 봐요?
상품 후기를 보죠. 구매 후기를 봐서 이 제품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어떤지 쭉 그걸 보면서 간접적으로 품질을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예산 제약 하에서 가장 좋은 품질의 제품을 가장 낮은 가격에 사고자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사면 자랑하고 싶죠. 본인도 만족스럽고. 이 두 개를 함께 만족시키는 거를 가성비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가격 대비 성능 비율을 따져서 그러한 소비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든지 시장에 가면 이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들은 발품을 사게 돼 있어요. 한 발 한 발 달아다니면서 모든 가게의 유사 제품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가격과 품질을 비교해 봐서 나는 이걸로 할 거야. 이게 잘 안 되는 사람은 일종의 결정장애라고 하죠. 결정장애 있는 사람들은 정말 피곤해요. 함께 다니면은. 그냥 어느 수준에서는 결정을 해야 되는데 결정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완벽주의자예요. 잘못된 결정을 한 후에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잘못된 결정을 하기 싫어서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물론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대체적으로 제가 주변에 보면 결정장애는 그래요. 그것이 그래서 결정장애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런 사람하고 다니면 많이 배울 게 있어요. 그러나 인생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도 제약돼 있습니다. 제약 조건 안에 시간도 있기 때문에 저는 늘 생각할 때 그 시간에 결정장애로 고민하는 그 시간에 돈을 벌어라. 그런 주의자예요. 주변에 일거리들이 있으면 돈을 벌면 되니까. 그래서 나중에 또 살펴보겠지만 사이먼, 허버트 사이먼, 노벨상을 받은 허버트 사이먼 같은 사람은 100% 만족하는 결정을 하지 말고 70에서 80% 만족하는 수준이면 그때 결정을 하는 것들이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실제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완벽하게 100% 만족하는 결정보다는 좀 효용 극대화도 사실은 최선의 결정보다는 차선의 결정에 해당하는 7, 80% 정도만 만족해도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옆에서 자기보다 더 물건을 잘 산 사람 있더라도 나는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해 하고 스스로를 위안하는 그런 소비 습관을 갖는 것이 저는 더 정신 건강에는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Utility Maximization을 Economics Help에서 살펴본 내용인데요. Utility maximization refers to the concept that individuals and firms seek to get the highest satisfaction from their economic decision. 경제적인 결정에서 가장 높은 highest satisfaction, 만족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 이거를 utility maximization. maximization은 최대화시킨다는 그런 개념이니까 utility는 효용이란 개념이고요. 이렇게 효용 극대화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생산자 입장에서는 profit maximization, 여기도 극대화를 하는데 profit, 이윤을 극대화한다는 것이죠. 생산자는 시장에서 자신의 이윤을 극대화하는 선택을 하려 합니다. 동일한 가격이라면 최소 비용으로 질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이죠. 비용 절감 노력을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제품이라면 더 높은 가격에 더 많이 판매하려고 하죠. 더 높은 가격이 이윤을 가져다 주고 더 많은 판매가 이윤을 갖다 주는 것이기 때문에 더 높은 가격을 매기려면 결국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독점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독점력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뭐 커피면 커피, 빵이면 빵 모든 걸 다 독점하는 것이 아니고 제한적인 독점이죠. 빵을 만들더라도 나만의 맛을 내는 빵, 아이스크림도 마찬가지고 커피도 나만의 맛을 내면 일정 사람들은 나의 독점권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코카콜라 음료수들 많죠. 코카콜라에 그 어릴 때부터 그걸 먹으면 인이 박힌다고 하잖아요. 코카콜라 한번 먹으면 어릴 때부터 코카콜라만 찾게 하는 그러한 것들도 일종의 보이지 않는 독점력 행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Economics Helper에서 보면은 profit maximization. Profit은 이윤은 어디서 나와요? Total revenue, 매출액에서 나와요. 물건을 얼만큼 팔았느냐. 거기서 뭘 빼야 돼요? Total cost, 비용을 빼면 아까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펜 하나를 만들더라도 이거 하나 만드는데 내가 500원에 만드는데 1,000원에 팔려요. 그러면 1,000원에 한 개 팔았으면 1,000원에 수입이 생겼잖아요. 그거에 들어간 비용은 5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팔 때마다 500원씩 이익을 보는 것이죠. 그거를 profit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기업체를 한번 운영하다 보면 요 어떻게 하면 이윤을 극대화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하게 하는데, 그래서 결국은 남들 만드는 제품을 만든다고 그랬을 때 더 싸게 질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많이 팔아야 되는 것이죠. 거기에 물론 우리 공공부문에서는 뭐까지 들어가냐면 세금까지 고려해야 돼요. 세금을 얼마 내는가? 세금을 가장 적게 낼 수 있도록 법을 지키면서 세금을 적게 내는 것, 절세라고 그래요. 절세. 세금을 절약한다. 만약에 그거를 법을 어기면 탈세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사장님들은 엄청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래서 profit maximization occurs at the biggest gap between the total revenue and total cost. 그래서 요거 차이를 갭이라고 하죠. 요 차이가 클수록 profit이 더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 시장에서는 이게 물건을 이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데 요 안에 이제 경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요거 하나 하는데 이익이 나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거 하나 만드는데 나는 500원에 만드는데 1,000원에 팔려. 그럼 하나 팔 때마다 500원의 이익이 나는 거잖아. 이 펜 하나마다. 그러면 하나 팔릴 때마다 500원씩 이익이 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생산자들이 그 시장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야, 쟤 저걸로 돈 잘 벌고 있네. 나도 들어가서 돈 벌어야지 하고 이 비슷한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에 들어오게 돼 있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요는 고정돼 있는데 공급이 늘어나는 거예요. 나만 만들던 걸 다른 사람이 만드니까 결국 공급이 늘어나죠. 공급이 더 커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이 물건의 가격이 1,000원이었던 것이 900원, 800원, 700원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500원대까지 떨어져요. 이거 하나 만들어서 500원에 1,000원에 팔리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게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내가 500원이면 만들 수 있는데 550원만 돼도 다른 사람들이 이익이 되니까 들어온단 말이에요. 결국 어디서 멈춰요? 요 펜을 만드는 500원하고 시장 가격하고 같아질 때까지 경쟁이 되고 이 펜을 만드는 업체들이 그 시장에 진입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MR, Marginal Revenue 있고 MC, Marginal Cost의 의미는 그런 가격, Marginal Cost가 이게 프라이스가 될 때까지 결국 계속해서 물건을 만들어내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물론 이 marginal cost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이렇게 증가해요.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marginal cost는 증가하기 때문에 점점 점점 많이 만들다 보면은 시장 가격과 이 marginal cost가 일치하는, 그러니까 시장 가격이 고정돼 있다고 하면은 저 하나하나 더 만들어서 이것이 가격이 높아지더라도 계속 만들어지는 거죠. 생산가가 높아지더라도. 이런 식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MR equal MC라는 개념인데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디까지 이해를 하시냐면 소비자는 효용 극대화를 추구한다. 생산자는 이윤 극대화를 추구한다. 이 둘이 어디에서 만난다? 경쟁 시장에서 만난다. 이 경쟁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소비자들은 누가 누가 좋은 제품을 싸게 살까 경쟁을 하는 거예요. 공급자들은 누가 누가 더 좋은 제품을 싸게 만들 것인가 경쟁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 경쟁 시장에서 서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거예요. 그 이기심, 자기 이익을 더 충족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 사회 전체적으로는 그것 때문에 효율성이 높아지고 이익을 보게 된다. 이것이 시장 경제 원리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시장에는 수많은 소비자와 공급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제품 하나를 본다고 했을 때 수요 곡선은 이렇게 우하향하는 곡선이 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량이 늘어나고요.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량은 줄어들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 펜 하나 가격 올라가면 사람들이 덜 사죠. 그럼 가격이 떨어지면 더 많이 사게 되는 거죠. 공급자의 입장에서는 가격이 올라가면 더 만들어요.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더 많이 만들고 가격이 떨어지면 공장 문을 닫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급 곡선은 우상향하는 서플라이 커브로 나타나 있고 수요 곡선은 우하향하는 demand curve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수요자와 수요량과 공급량이 일치하는 지점에서 서로 균형이 이루어지고 이때 마켓 프라이스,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이 펜을 원하는 사람 100명, 1000명이 시장에 가서 아, 저거 너무 비싸, 너무 싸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마음이 모아지고 또 이것을 만드는 사람도 아, 이거 더 만들까 적게 만들까 하는 그 두 소비자와 생산자가 일정한 거, 아, 이거 1,000원 하면 사람들이 아, 요 정도에서는 만족해. 그러면은 생산자와 공급자가 여기서 만나는 것이죠. 생산량, 요 A라는 지점에서 생산량과 공급량이 일치하게 되고 그때의 가격은 마켓 프라이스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서 중요한 것이 요 삼각형을 여러분이 이해하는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혼자 살 때보다는 바꿔치기 하는 거잖아요. 시장이라고 하는 건 교환이 이루어지는 장소를 시장이라고 하는데 혼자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꿔치기, 교환해서 삶으로 인해서 어떤 이익을 누리느냐. 일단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만큼 이 초록색, 연두색 삼각형만큼 이익을 누리게 돼요. 이거를 소비자 잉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 원리는 뭐냐면 이 사과를 하나 먹는다고 생각했을 때 배고팠던 사람은 사과 하나 먹을 때 굉장히 만족을 느껴요. 2,000원에 만족을 느끼는데 실제 시장 가격은 1,000원밖에 안 돼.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시장에서 사과를 사 먹으면서 야, 시장이 좋구만. 어? 나는 2,000원 해도 사과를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1,000원밖에 안 하네. 이렇게 이익을 보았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만약에 제 강의도 어디서 소문을 듣고 저 강의 내가 100만 원 주고도 들을 거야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10만 원에 와서 들으세요. 그러면은 그 100만 원을 생각했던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와, 저 명강의를 10만 원에 들을 수 있다니 너무너무 시장이 고맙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있는 것이죠. 사과로 따지면 정말 배고픈 사람은 2,000원, 덜 배고픈 사람은 뭐 1,500원 하려고 하는데 시장 가격은 딱 1,000원에 고정돼 있어요. 이걸 일물 일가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물건에 한 가격이 정해서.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배고픈 사람들은 시장이 좋구만 하고 이익을 봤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사람은 뭐냐? 난 1,000원이면 사과 먹을 거야. 그랬는데 시장에 와보니까 딱 1,000원이야. 그럼 딱 마침 안에 요 밑에 있는 사람은 무엇을 의미야? 나는 사과 800원이면 사 먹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장에 왔는데 1,000원이에요. 아, 난 시장 안 사. 사과 안 먹어. 하고 이 밑에 있는 초록색 요 demand curve는 의미가 없는 것이죠. 사실은 여기까지 끝난 거예요. 공급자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사과 과수원 하네요. 하나 만들어내는데 나는 예를 들면 100원밖에 안 들어요. 근데 시장에 갖다 파니까 1,000원을 벌어요. 이야, 한 개 팔았는데 900원 벌었네. 이렇게 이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과수원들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가지고 더 많이 늘어나다 보면은 생산 비용이 더 증가해요. 인건비도 증가하고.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사과 하나에 1,000원인데 내가 900원에 만들어. 그러면 900원에 만들어도 100원의 이익이 있으니까 더 만들게 되죠. 어디까지 만들어요? 1,000원에 만들어내는 사람까지 만드는 것이죠. 제 강의를 예를 들어도 제가 이 강의 하나 만드는데 지금 시장에서 10만 원에 팔리고 있어요. 제 강의가. 근데 이 강의 만드는데 내가 예를 들면 이 강의 하나 만드는데 10만 원이 아니라 20만 원이 들어요. 비용이 20만 원이 들면 내가 이 강의 안 찍죠. 10만 원밖에 못 버는데 여기서 요 균형점 위에 있는 이 서플라이 커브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생산이 되지 않아요. 점선으로 해야 돼. 점선으로. 사실 이것도 점선으로 해야 돼. 그래서 어떤 사람들까지만 만드느냐? 나는 강의 10만 원에 팔리는데 이 내 강의가 나는 10,000원이면 만들 수 있어. 그러면 얼른 만들어서 올리죠. 그러면 나와 비슷한 강의를 다른 사람들 만들어 올릴 거예요. 5만 원, 7만 원. 그래서 강의를 싸게 만드는 사람 또는 사과를 싸게 만드는 사람은 다 이익을 보는 것이죠. 이만큼. 이거는 생산자의 이익 또는 생산자 잉여라고 그래요. 우리 사회는 이런 소비자와 생산자가 함께 모여서 교환, 바꿔치기를 하면서 사는 사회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혼자 자급자족할 때보다 소비자는 소비자대로, 생산자는 생산자대로 이익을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익이 한번 거래가 터질 때마다 계속 계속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회가 점점 점점 더 잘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집안에 처박혀 있는 것보다 뭐든지 시장에서 필요한 일을 할 때 또는 소비자로서 무엇을 물건을 살 때 이 사회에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회 전체적으로는 이 큰 삼각형 consumer surplus와 producer surplus를 합친 요 전체를 social surplus 또는 total surplus, 사회적 잉여라고 불러요. 북한은 이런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북한은 성장하지 못하고 있는 거. 우리나라는 개방형 경제로 미국에다가도 팔고 브라질에도 팔고 중국에도 팔고 이런 식으로, 물론 그 나라에서도 또 물건을 사주고 주고 팔고 give and take를 하면서 함께 이익이 증가하는 이것을 사회적 잉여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 경제라고 하는 거는 혼자 사는 것보다는 서로 마음을 열고 서로 각자가 상대적으로 잘하는 거 특화해서 하고 선택과 집중을 해서, 그래서 나머지 내가 만드는 것 이외에 내가 필요한 것들은 어떻게 해요? 시장에 가서 사 먹는 거죠. 그 사이에 돈을 만들어 가지고 화폐라는 걸 통해서 서로 교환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하는 이런 것들이 경쟁 시장의 원리고 시장 경제 원리고, 그것이 통하는 사회가 더 잘 사는 사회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소비자 잉여가 뭔지 여러분 언어대로 좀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생산자 잉여라고 하는 게 뭔지, 또 사회적 잉여가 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이 처음 듣는 개념이고 이래서 이해가 그렇게 쉽게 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줌 수업 때 좀 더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하겠지만 쉽지 않은 거예요. 결국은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해서 깨우쳐야 되는 문제인데, 이게 말씀드렸잖아요. 혼자 살 때보다는 시장에서 서로 바꿔 먹으며 살 때 더 행복해질 수 있고, 그 교환 거래도 그냥 화폐를 하지 아니하고 물물 교환보다는 화폐 교환. 그래서 화폐 교환보다는 지금 이제 전자화폐, 인터넷상에서 시장 거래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만큼 더 회전이 많아지고 시장 거래가 많아지고 더 잘 사는 사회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것이 시장 경제 원리고, 이러한 설명 방법을 시장 메커니즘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장주의자들은, 시장경제주의자들은 시장에는 이렇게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사회적 잉여를 발생시키는 힘이 있는데 그 힘이 뭐냐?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각자 개인들은 뭐예요? 사실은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소비자는 효용 극대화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행동을 하고, 생산자는 이윤 극대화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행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손이 모든 것을 잘 조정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자원 배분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게 하고 사회 전체적으로 더 잘 살게 만들어 준다는 것이죠. 이것이 보이지 않는 손의 원리고, 이 보이지 않는 손은 뭐예요? 이 사이에 보이지는 않지만 사람들이 뭘 보고 이 결정을 다 해요? 가장 중요한 시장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가격이에요. 가격. 가격이 오르면 더 사고 더 만들고, 가격이 내리면 덜 사고 덜 만들고, 이 가격에 따라서 보고 사람들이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가격을 다른 말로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신호등, 교통 신호등처럼 초록불이 오면 지나가고 빨간불이 오면 스탑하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똘똘한 지혜로 냉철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뭘 보고? 신호등을 보고 판단하는데, 그 신호등의 역할을 하는 것이 가격이고, 이것은 마치 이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보이지 않는 invisible hand와 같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이 시장 메커니즘이라고 보면, 보이는 손은 뭐냐면 visible hand, 눈에 보이는 손, 넌 이거 해, 넌 이거 해. 사회주의 경제는 그렇게 하죠. 계획 경제라고 그러죠. 너는 저기에 가서 이거 해. 너는 여기에서 이거 해. 시장 경제하고 사회주의 경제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자유예요. 자유. 그래서 시장 경제 앞에 자유시장 경제 이렇게 말을 붙이는데, 정부는 어떻게 해요? 강제로 하는 거예요. 너 군대 가 그러면 영장 나오면 군대 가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나 이 군대에도 시장 경제 원리가 도입이 되면 네가 선택해서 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고 시장이 실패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제 재정학 공공경제론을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 예찬만 하고 있지만, 사실은 시장의 실패 부분을 살펴보다 보면은 시장이 얼마나 또 불안전하고 좀 실패할 가능성이 많은지를 살펴볼 텐데, 아무튼 현재까지는 우리는 시장은 굉장히 자원 배분에 효율적이고 좋다. 그래서 제7원리가 경쟁시장은 대체로 효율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경쟁시장은 효율적이다가 아니고 대체로예요. 확률적으로 따지면 한 뭐 60, 70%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경쟁시장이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대체로 때문에 우리 8원리에 가면은 정부가 왜 개입해야 되는지, 이 visible hand가 또 왜 필요한지, 가장 큰 특징이 현재 우리가 느끼는 바로는 빈부의 격차, 그리고 실업 문제, 이런 것들이 예로 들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 배우는 거는 경쟁시장은 효율적이다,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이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핵심 개념들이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사회적 잉여, invisible hand, 이런 개념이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invisible hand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제 아담 스미스가 두 권의 책을 썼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는 도덕 감정론이라는 책을 쓰고 또 하나는 국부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두 번밖에 나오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러나 굉장히 그 멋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시장 경제 원리를 invisible hand, 보이지 않는 손, 뭐 교과서에서도 이걸 많이 인용을 하고 있지만 실제 아담 스미스가 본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invisible hand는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아요. 또 원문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면 They are led by, lead의 과거형, led by an invisible hand to make nearly the same distribution of the necessaries of life. When Providence divided the earth among a few lordly masters. Providence라는 요 대문자로 쓴 요거는 사실은 그 공급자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야. 온 우주 만물을 만들고 이 우주를 통치하는 그런 하나님의 공급과 같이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시장 경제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수요와 공급을 일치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사회의 구성원들이 각자는 다 이기적으로 행동하지만 사회 전체적으로는 더 잘 살게 되는 사회로 나아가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 그것을 invisible hand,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한다. 이런 개념을 아담 스미스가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이 지금 미시경제학의 원리 7원리까지 했는데 10원리까지 끝나고 나면 이 invisible hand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잘 이해하시고 이것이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도 파악을 해서 우리가 공공경제론으로 나아가는데 좀 이해를 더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3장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제 4장 강의 7원리부터 아니 8원리부터 10원리에 대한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